오늘 주제는 상가임대차에서 아주 중요한 쟁점 중 하나인 전 임차인의 계약기간을 포함해서 10년 보호기간을 계산하기로 하는 특약, 과연 유효인가? 입니다. 유효인 특약 사례와 함께 이 문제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상가임대차 보호법은 임차인에게 최장 10년까지 계약갱신요구권을 보장합니다. 즉 임차인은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최대 10년 동안 영업을 계속할 수 있는 권리를 갖죠. 그런데 임대차를 새로 체결하는 과정에서 종종 이런 특약이 등장합니다. 전 임차인의 임대차 기간도 포함하여 10년으로 본다. 만약 이 특약이 유효라면 새로운 임차인은 이미 10년 중 몇 년을 소비한 상태에서 시작하는 셈이 됩니다. 그래서 임대인은 10년에서 전 임차인이 사용하고 남은 기간만 지나면 임차인에게 퇴거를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많은 임차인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임차인에게 불리한 약정은 상가임대차법에 의해 무효 아닌가요? 일반적으로 맞습니다. 임차인에게 불리한 약정은 무효입니다. 하지만 이번 쟁점은 단순히 불리하냐 유리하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관건은 이것입니다. 이 특약이 새로운 임대차 계약인가 아니면 기존 임대차의 동일성을 유지한 승계 계약인가? 만약 진짜 승계라면 새 임차인은 전 임차인의 권리 의무를 그대로 넘겨받는 것이므로 10년 보호 기간도 자연스럽게 이어지겠죠. 이번에 소개할 사건은 대구지방법원 서부지원에서 실제로 인정된 사례입니다. 이 사건에서 임차인은 전 임차인에게 권리금을 지급하고 전 임차인의 입점일인 2012년 12월 16일을 자신의 최초 입점일로 본다는 특약을 체결했습니다. 특약 내용에는 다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초 임대차 기간은 전 임차인의 기간을 포함해 5년으로 한다. 최초 임대일을 12년 12월 16일로 본다. 최초 계약기간 만료 다음에는 재계약 여부는 합의로 한다 등이죠. 법원은 다음과 같이 판단했습니다. 임차인이 종전 임차인의 임대차를 동일성을 유지하면서 그대로 승계하기로 합의하였다. 따라서 이 특약은 유효하고 임차인은 10년에서 전 임차인의 기간을 제외한 기간만 보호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약을 했다고 모든 임대차가 승계로 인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사건을 통해 법원은 세 가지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첫째, 계약서에 승계한다는 명시적 합의가 있는지 여부입니다. 전 임대차를 승계한다 또는 임대차 기간을 전 임차인의 기간 그대로 적용한다 등의 문구가 명확해야 합니다. 둘째, 업종, 시설, 영업의 동일성입니다. 임차인이 전 임차인의 시설을 그대로 인수했거나 같은 업종을 유지하는 등 외형적 동일성이 지속되어야 합니다. 셋째, 임대차 조건 또한 동일하게 유지되는지도 중요합니다. 보증금, 월차임 등 임대차의 주요 조건이 동일해야 합니다. 만약 임대료를 크게 인상하는 등 임차인에게 불리한 조건이면 승계로 보기 어렵습니다. 상가임대차는 계약서의 한 줄, 표현 하나가 수년의 영업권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승계, 전 입점일 포함 같은 문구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황규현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